Salut de mer chaste
지휘자 이든입니다. 한국에서 활동을 처음 이제 하게 되네요. 그것 때문에 워낙 긴장도 많이 되고, 어, 솔직히 음악인으로서 부담도 되는 부분도 있고, 어, 저는 파우스트라는 작품을 제가 어쨌든 그냥 공부를 시작했을 때, 지휘를 공부를 했을 때, 어, 프랑스 오페라 중에서는 어쨌든 대표되는, 전 세계적으로 대표되는 프랑스 오페라들이 있잖아요. 파우스트, 뭐 로미오 줄리엣, 아니면 뭐 카르멘. 이번에 파우스트를 처음 제대로 악보 분석을 해보고 문화적으로, 프랑스 문화적으로 제가 좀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고 하다 보니까 음악은 너무 좋죠. 많은 분들이 너무 공감하실 수 있는 음악이 될 수도 있고, 왜냐하면 종교적인 음악도 들어가 있고, 또 프랑스는 어쨌든 그랑 오페라, 네, 음악으로 된 발레 음악도 들어가 있고, 아까 저희가 예술적인 면에서 얘기했던 거 있잖아요. 시각적인 면으로, 들을 수 있는 면으로 너무 많은 것들이 들어가 있어요, 파우스트는. 근데 제가 파우스트를 요번에 조금 더 파헤쳐 보면서 이태리에 살고 있는 사람으로서 조금 더 와닿을 수 있는 부분은, 구노라는 작곡가 자체가 로마에서 활동을 하셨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이제 벨칸토라 그러죠. 벨칸토라고, bel은 bello, 이쁘다, 멋지다, 잘생겼다. 칸토는 저희가 알고 있는 성악. 네, 그래서 멋있는 성악, 멋있는 노래. 그러니까 벨칸토는 언어적인 면에서 가장 자연스럽고 그 창법을 가장 음악으로 녹여낼 수 있는 부분을 벨칸토라 그러는데, 그런 부분이 파우스트에서 굉장히 많이 나와요. 어, 프랑스 오페라지만 조금 더 이태리식으로 접한 부분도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혼자서 조금 분석을 했을 때. 파우스트 안에서 굉장히 기승전결이 뚜렷한 것 같은데, 기승전결이 뚜렷하다가 다시 뭔가 새로운 게 시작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파우스트 자체가 굉장히 희한한 게 그렇게 멋진 합창으로 끝나는데도 불구하고 어, 생각할 수 있는, 아, 완전 뭐 포르테의 tutti 오케스트라가 다 모든 것들을, 음악을 다 쏟아붓고 끝나는 게 아니라 끝에서는 구원을 받고 나서 굉장히 잔잔한 음악으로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파우스트가 오페라가 끝나고 나서도, 저는 끝난 이후에도 청중분들이 조금 더 한 번 더 생각을 할 수 있는 부분을 조금 가지고 그러고 가실 수 있으면은 그 부분이 조금 더 집중됐던 것 같아요. 제가 공부를 했을 때. 촛불을 끄면은 연기가 계속해서 공기 중에 남잖아요. 네, 그런 거를 봤을 때 그 안에서 많은 색깔들이 나올 수 있거든요. 네, 그 부분이 이제 끝나고 나서 가셨을 때 계속 생각을 하실 수 있게끔 이번 파우스트 공연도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고, 네, 와셔서, 오셔서 좋은 공연 재밌게 즐기시고, 네, 그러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